우리는 양다리를 걸친 사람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흑이면 흑이고 백이면 백이지 흑백을 넘나드는 흑도 아니고 백도 아닌 사람을 우리는 싫어하죠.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신앙의 양다리를 걸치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떠한가요? 세상에 한쪽 다리를 걸치고 하나님께도 한쪽 다리를 걸치는 양다리 작전을 쓰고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지 않나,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자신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 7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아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난 후에 왕궁을 건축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도 솔로몬의 이중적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늘 말씀 속에 있는 솔로몬은 이중적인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성경 곳곳에 솔로몬의 양다리 걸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릴 만큼 하나님을 열심으로 섬겼던 솔로몬입니다. 하나님께 백성을 잘 다스리기 위하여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간청했던 겸손하고 하나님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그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애굽 여인과 정략 결혼을 하며 율법이 통혼을 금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 여인과 통혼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솔로몬은 후궁과 첩을 1000명이나 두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날개 없이 추락하는 솔로몬을 성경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겸손하고 신실했던 솔로몬에게 신실치 못한 신앙의 이중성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에 대한 평가는 이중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말씀도 솔로몬이 성전을 7년에 걸쳐서 건축을 완성한 후에 자신을 위한 왕궁을 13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건축을 하게 됩니다. 이 대목에서도 솔로몬의 이중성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자신이 거할 왕궁을 건축하기 전에 성전을 건축한 그 신앙심이 얼마나 귀합니까?
태평한 시기에 자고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여 성전을 건축한 것이 얼마나 귀한 신앙심입니까? 하나님이 먼저고 자신이 그 다음인 그 모습이 우리의 신앙적 모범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의 왕궁을 13년 동안 지었다라는 말씀 속에 하나님이 그의 삶의 우선이었더라면 성전 건축을 13년 동안 하고 왕궁을 7년 동안 할 수 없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살 왕궁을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인 성전을 건축하는데 2배 정도의 기간을 투자했다라는 것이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귀한 것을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한 후에 솔로몬은 사치와 허영심으로 인하여 왕궁 건축을 13년 동안 했다라는 것에 오늘 이 아침에 저의 마음이 씁쓸하기만 합니다. 이렇듯 솔로몬은 신앙적 반짝임은 오래가지 아니하고 양다리를 걸친 채 성전 건축을 완성하고 왕궁 건축을 완성하며 그 이후에 날개 없는 추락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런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적으로 양다리를 걸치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삶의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세상 둘 중 하나를 택해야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섬기고 있는 양다리를 걸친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여전히 하나님도 놓지 못하고 세상도 놓지 못하는 전형적인 양다리 작전을 펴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는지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이 있다면 우리가 양다리를 걸친 그 연약한 모습들을 끊고 하나님을 향하여 유턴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매일매일 몸부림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